슈덕후. 슈덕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슈덕후도 저희를 항상 도와주시는 커리실 그리고 리슈브네이터 라울 패션 양말과 함께합니다. 저희 방송 끝나고 다 보시고 재밌으셨으면 어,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께는 어, 추첨을 통해서 커리실 그리고 리슈브네이터 라울 패션 양말까지 보내드리니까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분위기가 심상치 않죠? 여기는 진짜 내가 살다 살다 장비를 들고 등산을 했어. 어. 여기는 바로 어, 서울시 한 어떤 장소의 옥탑방입니다. 근데 이 옥탑방에서 전시를 한다고 어떤 분이 그래가지고 제가 찾아왔습니다. 저랑은 굉장히 오랜 인연이 되신 분이고요. 어, 이 형을 뭐라고 소개해야 되냐? 뭐냐? 래퍼냐? 비트박서냐? 작가냐? 잘 모르겠어요, 요즘에는. 어찌됐든 모시겠습니다. 어떻게 이름을 뭘로 소개할까요? 후니훈인가요? 지비지인가요? 정재훈 씨 모시겠습니다.
아, 대박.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래퍼 후니훈인가요? 지비지인가요?
네, 뭐예요?
정재훈입니다. 네. 너가 다 설명했네.
본명, 네, 본명이 정재훈이니까.
어, 본명이 정재훈이니까.
근데 이제 원래는 지난 오랫동안은 이제 음악하는 후니훈으로 여러분들께 많이 알려져 있었지만 사실은 어, 제이의 전성기는 어, 작가인 지비지로 어, 지금 오고 있다.
네. 음. 네. 네. 지비지로. 네.
지금 제, 제삼의 전성기인가요?
어, 뭐 그렇다고 볼 수 있겠죠.
내가 봤을 때 제일 회 전성기는 유니티.
참 이게 이제 유니티.
어, 유니티가 돌아와줘.
그렇죠. 돌아와줘.
그가 제일 회 전성기.
음.
그다음에 북치기 박치기가 제이의 전성기.
이게 전성기예요, 그거?
그렇지 않습니까?
아, 그 전성기죠. 네.
네, 제이의 전성기.
사람들한테 알렸으니까.
네.
박스를 잘하려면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후니훈.
꽤 오랜 시간 동안 어, 그냥 언더, 그냥 언더에 있다가 <laughs> 언더그라운드는 아니고 그냥 언더.
음흠. 혼자, 혼자, 혼자.
어, 혼자. 어, 하도 집에만 있어가지고 어, 이 그림 그릴 때 작가 이름이 지비지예요.
중요해. 네. 네. 야, 너 어디야?
어, 어디야 그러면 지비지.
그렇습니다.
사실은 그런 대화를 우리가 했었거든요.
음.
어떻게 지냈어요?
뭐 솔직히 요즘은 그림 그리면서 지내고 있고 간간히 랩을 사랑하다 보니까 또 발은 담궈놔야 되니까 인스타그램으로 랩 연습도 해놓고 음악도 듣고 혼자 뭐 지랄 발광하면서 <laughs> 지내고 있죠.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결혼도 했잖아요.
아, 맞네.
네, 결혼한 지 얼마나 됐죠?
결혼했구나. 아, 결혼했어요.
네.
<laughs> 아, 결혼한 걸 지금 말 안 했구나.
어.
아, 결혼했고요. 네, 결혼했습니다. 뭐 이렇게 마주하는 게 좋지.
그 요새는 그림 활동이 그 왕성해요.
아, 그림을 그러니까요. 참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주고 또.
제가 그 그런 주변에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아, 사람이 그냥 죽으라는 법은 없구나.
<laughs>
요런 거를 증명해 주시는 분이 있어요. 제가 그런 분 중에 한 분인 것 같아요.
아, 그 중에 한 명이 내가 포함됐구나.
왜냐면은 이 형은 이제 꾸, 꾸준히 음악도 계속을 하고, 근데 어느 순간 그림을 그리더니 아, 이 형은 취미를 그림을 하나 보다.
어. 아. 아, 어, 어.
근데 이게 점점 이제 커지고 직업이 되고 이번에 약간 빛을 봤죠.
그지. 그쵸.
예, 그래서 지금 오늘 여기 와 있는 요 장소도 어, 사실은 바로 그 최근에 굉장히 화제작이었던 영화 기생충, 그 기생충을 약간 컨셉으로 한, 어, 제가 사실 여기를 그 저번 주말에 왔다가 어, 와갖고 욕을 했습니다.
아, 참. 음. 음. 네. 음. 음.
아, 형, 내가 친한 동생 갤러리 하니까 다음에는 거기서 하자.
좋은 데서 하자.
예, 여기는 지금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진짜 옥탑 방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그거죠. 아는 동생이 살던 방인데 사시던 분은 그 내쫓은 거잖아요.
네. 지금도 살고 있어요. 잠깐 내쫓았지.
예, 나 여기 전시해야 되니까.
네, 원래 이 자리가 소파가 이- 들어서 있던 자리인데 소파를 밖에 내보내고 지금 이 자리가 나온 거지.
예. 그러면 그분은 지금 어디서 생활하십니까?
그 친구는 지금 여자친구네 집에 기생하고 있죠.
아, 아 기생충이네요.
<laughs> 기생충이죠.
아,
그리고 나도 그 친구 여기 살 때 살고 지금 살고 있지만 그 전에 이제 살고 있을 때 결혼 전에 여기서 기생하고 있, 있었어가지고 일부러 여기서 또 걸맞게.
결혼 전에, 결혼 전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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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야, 올라오면서 느낀 거지만 동네가 약간 그 진짜 영화 기생충에서 나오는 그 아주 오래된 우리나라의 아주 오래된 주택가 같은 그 느낌도 있고, 그래서 거, 그림들이 이렇게 걸려 있는데 좀 설명을 해주실게요.
네. 음. 그쵸, 그쵸, 그쵸. 음.
일단은 이거부터 해야지.
아.
이게 제일 유명한 그림이잖아.
아, 네, 그렇죠. 이 그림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제 영화 기생충의 메인을 장식한 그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우식과 조여정 씨께서 침팬지를 그린 건가요?
음.
아니요, 자화상이에요. 이런, 네, 이런 주고받는 대화를 만들게 한 그림입니다.
음.
그리고 이 그림 안에는 솔직히 많은 내용이 내포되어 있어요.
음.
그림 안에 기생충 스토리도, 그리고 기생충 안에 이제 인물도 그런 역할을 담당했던 분들의 그 히스토리가 많이 들어가 있죠.
음. 이 그림이 이제 영화 안에서는 그, 그 꼬마 친구 아드님, 어, 다송이 씨가, 다송이 씨라니까 이상하다.
네, 꼬마 다송이. 네. 네.
다송이가 그린 그림으로 어, 나오는 그림인데, 요거를 그리기 전까지 그린 그림들이 여기 있는 거죠, 다.
네, 맞아요. 네. 그렇죠.
네.
여기 이제 총 열네 작, 네 작품이 걸려져 있는데 저, 저쪽으로 보시면 저 그림을 처음 그렸을 때 만약에 수많은 작품이 좀 있는데 아무튼 걸려있는 거 보면 저 그림을 그렸을 때 감독님께서 아, 스키조프레니아 존 우측 하단에 이렇게 눈 같은 게 보이시죠?
음. 음.
네, 거기를 이제 스키조프레니아 존이라고 설정을 했는데 그 부분이 너무 도드라지게 좀 튀게 보인다 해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표현해 주세요 해가지고 왼쪽 그림을 또 그려서 보여드렸어요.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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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눈이 너무 많다.
네, <laughs> 눈도 많고 이제 주문을 받은 게 침팬지를 형상한 인간의 모습을 표현해 주세요 했는데 그런 모습들이 좀 이렇게 부각되어 보이지 않으니까 다시 한번 또 표현해 주세요.
어. 어. 어, 어. 어, 어.
이래가지고 이제 여러 차례 그리다 보니까 이 그림들이 탄생이 된 것 같아요.
음. 어. 이 여기 걸려있는 그림들은 다 영화에서는 스쳐 지나가거나 한 번씩은 나오는 그림들이죠.
네, 나왔죠.
음.
정확히 이제 나온 건 아닌데 말 그대로 다 자리를 잡고 걸려져 있던 그림들이죠.
음. 그 여기 보면 지금 이 벽에도 그림을 그려놨는데 이것도 다 연관이 있는 그림들이에요.
네.
지금 요, 이거 대, 요 머리 밑에 이어서 그림을 그리시고.
아, 아, 아. 네, 이 그림들을 보면은 이제 이게 기생충의 영화에 나왔던 그림이라면 그림과 이어질 수 있도록 영화와 좀 전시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생동감 있게 좀 표현을 해봤습니다.
음. 여기서 사시는, 살았던 분은, 어, 이 전시가 끝나도 못 살겠네요.
이렇게. 네. 못 살죠.
여기서 어떻게 살아?
<laughs>
그리고 여기 보면 와이파이 알죠? 영화에 와이파이 나오잖아.
네, 와이파이.
그 와이파이가 잘 터진다는 그런 와이파이도 있고 합니다.
음.
뭐 사실은 우리는 신발 관련 유튜브이기 때문에 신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전에 하나 뭐 마지막으로 그 아니 내가 궁금했던 거, 마지막이 아니고 내가 궁금했던 점이 있어.
아, 네. 네. 어, 어, 어. 네.
어떻게 하다 그림을 그리게 된 거예요?
아, 그림을 그리게 된 동기는
음.
음악을 내가 <laughs> 랩을 하다가 사실 아, 내가 음악을 했잖아요.
음. 아.
랩을 하다가 이제 군대를 갔다 와서 혼자 싱글 앨범을 몇 개를 냈었어요.
아. 음.
막 뭐 붐치와우다, 뭐 런, 뭐 센 척하지마, 네, 뭐 그런 몇 개를 이제 계속 내다가 <clears throat> 뭐 쇼미더머니 원을 또 이렇게 한동철 피디님이 네 권유로, 그리고 제가 했지만 선택을 했지만 그래도 너무 그때는 이제 체계가 안 잡혔을 때라, 그리고 저도 딱 보여줄 타이밍은 아니었었는데 사실은 제가 좀 더 앨범을 준비하고 했어야 되는데 너무 급작스럽게 하게 됐죠.
네. 알죠, 저는. 잘 알죠. 그, 그, 아, 아, 그때 맞아. 흑인 여자랑. 어. 아, 아, 알아요. 아, 아. 맞아, 맞아. 음, 음.
그래가지고 좀 하고 나니까 그때부터 이제 또 많이 이슈가 돼가고 저는 탈락이 되고 일찍이 탈락이 됐죠.
음, 음.
그때 뭐 이제 더블 케이, 뭐 사십오 알피엠, 뭐 스나이퍼, 그리고 나, 그래서 뭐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제일 빨리 탈락됐어요.
음, 음.
그래서 뭐 그런 이유로 뭐 음악을 좀 짜증나서 안 한다라는 건 말이 안 되지만 내려놨어요. 내려놨을 때 뭐하지?
음.
이렇게 생각이 들다가 어? 그림 그리고 싶네? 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바로 고속터미널을 갔죠. 가가지고 이제 마, 내가 좋아하는 마커랑 그리고 종 스케치북을 하나 사들고 그때부터 이제 그리기 시작한 게, 그리다 보니까 머릿속에
음.
머릿속이 텅 빈 느낌? 진짜?
약간 정리도 되고 약간 쏟아내는 느낌 바꾼 거지.
어, 진짜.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어, 그걸로 맞아.
원래 랩으로 쏟아냈는데.
그 에너지가 글로 간 거야.
어. 그러니까 근데 그런 분들이 꽤 계세요. 왜냐면은 배우 중에도 뭐 하정우 씨 같은 분도 그림을 그리잖아요.
음. 아, 예, 예.
그리고 가수 중에는 뭐 솔, 솔비 씨 같은 경우도 어, 노래하다 그림 그려주셨죠.
맞아, 맞아, 맞아. 음,
뭐 민, 송민호 씨 같은 경우도 그림 그리죠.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런 게 에너지가 약간 일맥상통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오늘 갖고 나온 신발들도 본인이 그림을 그린 신발들이 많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 모자도 자기가 그린 거고요.
음. 아, 네.
이거 티도 자기가 그린 거예요.
맞습니다. 네.
예, 그, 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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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 만들어 입고 계신 분인데, 아, 근데 신발을 또 얘기를 하기 전에, 그, 저희 그, 슈덕후 보시면은, 주비트레인 형이 나왔었어요.
그려, 그려 만들어 입기. 음. 아, 주비 뚜뚜.
예. 주비트레인 형이 나, 예전에 나오면서 그 이태원에서 호객행위를 하던 시절 얘기를.
네. 음. 아, 그렇죠. 저도
예, 그 중에 또, 어, 좀 주비 형보다는 약간 후배죠.
선배죠.
아, 선배예요?
제가 먼저.
아, 먼저 했어요?
그렇죠.
아, 그러면 그때 당시에는
<laughs> 이것도 뭐 잘났다고.
그, 아니, 몇 살 때부터 그럼 호객행위를?
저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그때 뭐 호- 호객행위라기보다 근데 나는 그걸 삐끼 친다고 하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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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삐끼 쳐서, 쳐서 이제 교차로라는 옷가게 취직이 됐죠.
어. 아, 교차로 알아. 나 교차로 알아.
교차로 알지?
어,
교차로에 옷가게 취직했어요.
어,
근데 하도 그 삐끼를 못 치니까 사람들한테 말을 못 붙이니까 그때는 그러니까 그냥 넌 아예 그냥, 그냥 매장 안에 들어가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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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된 거야. 그래서 아 들어가 있었죠. 근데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야. 그래서 난 그때도 그림 그려가지고 intersection 영어로 교차로를 intersection 그래피티처럼 이렇게 그린 다음에 사장님한테 누나가 누나였거든요.
어, 어,
누나 누나 사장님 이거 스티커 좀 만들어주면 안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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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고 놀았어요. 그리고 만들어줬어 심지어 내가 그린 그림을. 그래서 봉투에다가 그 intersection 스티커 붙이고 사람들한테 옷 사면 거기다 봉투에 두고 어 그렇게 그때도 그림을 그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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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네. 그때 당시에는 어떤 신발 같은 걸 팔고 그랬어요?
그때는 그 골목에 허니 형이라는 형이 있었어요.
어,
뭐 그 사람은 좀 외계인이야. 지금 생각하면 온 얼굴에 피어싱을 나는 세상에서 제일 많이 한 사람. 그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처음 본 거야 그런 사람을.
어, 어, 어,
옷도 머리도 다 탈색 흰색을 처음 했었고. 어디 있는 형 허니 형 어디 계신지 한번 이태원 그 교차로 골목 끝에 에일리언 에일리언 샵 스케이트보드 에일리언 샵 건너편 교차로에서 일했던 훈인데요 형.
어, 어,
허니 형 어디 계시면 한번 외계인으로 가, 외계로 갔나? 근데 아무튼 그 형이 진짜 스타일리시의 끝이었어요.
어,
그때 허니라는 그 기- 박명호 형이랑 형이랑 미애 누나랑 같이 허니 노래 나왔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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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예, 있, 예, 알죠.
허니 그룹 X라는 아이.
예, 엑스라 나인, X, 아, 가져버렸어.
가져버렸어. 네.
네.
그 노래 불러 그 유행하기 전부터 그 형은 패션의 선두주자, 외계인, 머리 탈색에 피어싱 다 하고 혀까지 뚫고 여기까지 다 뚫은 코, 코찌는 당연한 거고, 그리고 포스를 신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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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겠다. 어,
힙합 진꼬 바지에다가 포, 에어포스를, 와, 서태지와 아이들도 그런 포스와 그런 장착을 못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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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분들이 있었죠.
아, 그때 당시에 또 그런 게 역시 이태원 에어포스 원이네요.
네.
우리 그 우리가 말하는 항상 말하는 일본 나이키.
진짜 에어포스 원.
어, 일본 나이키, 그쵸.
그죠? 일본 나이키, 재팬 나인.
어, 그걸 많이 가짜를 많이 파셨어요?
많이, 어, 우리 저희는 진짜만 팔았죠.
아, 그래요?
네, 그럼요.
그때 당시 얼마에?
그때 당시 <laughs> 가짜도 있었겠지.
주비 형이 다 그거 가짜라고 그랬는데. 어,
그래서 그런, 이런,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어셔가 내하는 공연에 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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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국 최초로. 예요, 예요가 나왔을 때. 그래서 어셔가 이태원 왔는데 가짜 포스를 사갔다고.
어,
이건 진짜 팩트. 아, 진짜 어셔가 가짜 포스를 사갔다고 얘기했어요.
어,
그때 당시.
어.
그때 당시에 예어 노래 나올 때 에스비에스 인기가요에서 어셔 나왔잖아.
그거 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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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왔잖아. 봤죠?
어,
그때 그 이태원에서 산 에어포스 흰색을 신고 나왔다는 소리, 설도 있어요.
어, 그거 누가 팔았냐? 대단하다.
이, 모르겠어. 허니 형 아닌가?
어, 어, 아. 하여튼 그런 이 백그라운드가 있어요. 왜냐면 이 저희 그 나왔던 분들 중에는 이제 이태원 그 이 그 호객행위 특집을 해갖고 지금 밖에도 몇 분 앉아 계세요.
그죠?
호객행위 옛날에 오지들 호객 오지들 있어요.
아, 그러네.
지금 딴 거 다 나이 먹고 해갖고 다 지금 딴 거 하시는 분들인데 허, 저기 이태원 오지 그리고 저기 뭐야 옛날에 압구정에서 어 그 많이 호객행위 해갖고 판 형도 저기 있고 어, 그 압구정
음. 그렇죠. 아, 근데 말이 호객행위지 사실 이렇게 대화?
어, 대화지.
나, 예, 대화죠.
근데 뭐 대화가 뭐 그런 거니까 뭐 너 얼마 갖고 왔어. 자, 이제 신발 얘기할게요. 네.
아, 신발 얘기 프로그램이었지.
지금 네, 갖고 나온 신발들 보면 반스가 이제 세 켤레, 나이키 이제 블레이저가 한 켤레가 있는데 블레이저부터 볼까요?
네. 네, 블레이저. 아, 이거 제가 진짜 아끼는
이거 색깔이 약간 노랑, 어, 레이커스 색깔이네요.
엘에이 레이커스죠. 네.
노랑색, 보라색. 이건 어떤 이야, 이야기가 있는 신발인가요?
네.
이거 어디?
이거는 제가 지금 지금으로부터 몇 년 됐냐면요. 십이 년?
어, 오래됐다.
진짜 오래됐어요. 이 신발은 누가, 누가 있을까?
어.
아, 이거 누가 있을지 궁금하네 진짜. 근데 있으면 한번 슈덕후에 한번 저 다음 타자로 한번 갖고 나와 보시면 제가 인정.
음.
근데 많이 못 봤어요 이 신발은.
색깔을.
네, 색깔을.
어, 음, 음.
그리고 또 세모인데다가, 그리고 십이 년 된 신발 같지 않잖아요.
네. 그 되게 굉장히, 예.
되게 제가 아끼는 신발이라 되게 깨끗하게 보관하고.
이건 어디서 산 거예요?
이거는요, 이걸 제가 미국에서 샀어요.
어, 그냥 블레이저가 뭔지
네. 근데 나 십이 년 전에 미국으로 갔나?
갈 수도 있죠.
어, 아, 그렇구나.
붐치와우 그때쯤.
그때쯤 샀구나.
음, 음.
어.
레이커스 색깔에. 어, 이건 그냥 색깔이 예뻐서 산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완전 색깔에 반했죠. 제가 좋아하는 노란색과 보라색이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때 블레이저가 되게 저한테 딱 발로, 발이 치면 저는 또 이렇게 딱 조여주는 느낌, 그리고 발목도 농구화처럼 조여주는 느낌을 되게 좋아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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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때 농구 선수로 활동하셨었잖아요.
아, 저 <laughs> 아, 농구를 좋아하니까 농구 선수는 아니지만 진혼이라는 팀으로 활동을.
네. 네. 어, 어, 제가 몇 번 그, 그 정형외과랑 그런 데 데려다 준 적이 있어요.
네, 같이, 같이 갔죠.
예, 예.
농구 선수도 아닌데 맨날 발목이 그렇게 나가요, 제가.
맞아요. 예.
네, 그래서 그때부터 좀 더 이런 식의 좀 농구화 목 높은 거를 좋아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어, 어.
네. 되게 진짜 아끼는 블레이저.
근데 이, 이거는 신고 농구하면 큰일 납니다. 이 힘이 없어가지고 어, 큰일 나요.
맞아요. 그쵸, 이거는 이거 신고 농구하면 안 되죠.
예. 이 에어도 없고 어.
네. 근데 심지어 한번 이거 신고도 농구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러니까 다치죠.
그러네.
네.
네.
자, 그런 신발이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우리가 뭐 얘기하는 이제 커스텀.
네. 그렇습니다.
커스텀인데 이제 이거는 내가 신발을 그냥 그려갖고 신고 다닌 것들이잖아요.
네, 그렇죠.
보면은 이 지비지 작가의 그 그림은 풍이 비슷해요.
네.
자기 확실한 색깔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온, 언뜻 오해하면 아, 낙서했다.
네.
약간 그런 오해도 받을 수 있는 신발.
그렇죠.
이거 언제 그린 거예요, 이건?
아, 이거는 지금 이천십오 년도에 그렸던, 네, 맞아요.
어, 한 사 년 된 거네.
이천십오 년부터 제가 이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기 때문에, 네, 맞아요.
아, 초창기 그림이네요.
십오 년 그림, 십오 년 때 딱 그렸던 그림이에요.
이거 무슨 어떤 의미인가요?
아, 신발. 아, 이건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딱 봤을 때 이게 한 켤레다 라고 생각하면 좀 똑같은 걸 그려놓으면 재미없으니까, 네, 패턴을 넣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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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리고 제가 만든 이런 캐릭터, 이런 컬러풀한, 그리고 이건 색깔 안 들어간 이런 패턴식의 캐릭터들을 채워 넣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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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뭐 여기는 뭐 지비지도 넣고, 그래서 그냥, 그냥 딱 그냥 지비지, 너 어디야? 나 지비지.
음.
집에서 그냥 그렸던 신발 반스.
자기가 그래도 신고 많이 다녔나 봐요.
아, 저는 네, 제가 신고 다녀요.
어.
많이. 그죠, 애착이 많이 가는.
누구 선물해주거나 그러진 않고.
아, 선물은 안 하고, 이게 지금 여기는 이제 새 건데, 이제 커스텀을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문의가 왔죠.
네. 어.
아, 반스에 그림 받고 싶은데 어, 어떻게 하면 좋냐.
음.
그래서 많이 판매도 같이 커스텀으로 판매를 많이 했었어요.
음.
여름.
아, 그래요?
여름은 장, 이천십오 년도 여름엔 그 반스 커스텀으로 먹고 살았어요. 사실, 사실 그때는.
어. 그걸로 결혼했다는 소리가 있던데.
그렇죠.
네.
그걸로 이제 웨딩 촬영까지 했죠.
어, 어.
결혼까지 웨딩 촬영은 했는데,
아, 결혼한 거 대출을 이걸로 갚았다.
아,
아, 갚을 거다?
아, 갚을 거다.
아, 아, 그렇게 되면 너무 좋겠죠.
이거는 지금 보니까 요거랑 요거랑 차이가 좀 있는 게 시간이 흐른 뒤에 만든 거라서 많이 정리가 됐네요.
네. 그럼요. 그렇죠. 많이 정리가 됐죠.
예, 그림 자체도 많이 정리가 됐고 그 그림도 상당히 예뻐요.
네. 네.
요거는 여자 사이즈인데?
네, 이건 여자, 제 와이프 선물로 주려고 제가 그려서 오늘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어. 이거는 진짜 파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 팔아도 되겠다.
네.
너무 예쁘고 뒤에도 이렇게 아, 그동안 한 사 년 동안 많은 정리가 된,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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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가, 머릿속 정리가 많이 됐죠.
이건 시중에서 그냥 판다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그림이고 너무 예쁘고, 어, 형수님이 신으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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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가 확실히 돼 있죠. 디테일이 살아있는 신발, 디테일이 하나도 없는 신발.
어, 이거 초창기 그림.
네.
음.
이건 쓰레기, 이거는 그래도 그냥 팔 수 있는.
음. 이것도 초창기죠.
아, 이건 개초창기죠.
어.
<laughs> 이거 시-, 잠깐만, 야. 아, 냄새가 너무 심해요, 사실 이거.
어. 예, 예, 예.
그래서 저도, 네, 저도 이걸 처음 봤어요, 오늘.
안 만질게요, 저는. 음. 음, 음, 음. 왜, 뭘 처음, 어, 어, 어.
왜냐면, 아니, 어제, 어제, 어제. 왜냐면 본집을 갔어요, 제가.
아.
슈덕후 때문에 본집을 갔답니다.
어.
그래서 이 <laughs> 신발을 찾는데, 아, 정말 이걸, 이걸 솔직히 가져 나와야 되나, 안 가져 나와야 되나.
이 가져 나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맨 처음 그렸다든지 뭐, 뭐 그런 거.
그래서 이거를 이천십육 년 일 년을 맨날 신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진짜 이거는 정말 저한테는 진짜 보물 같은 신발이기도 해요, 사실은.
어. 음. 음.
제가 이거 이 레더, 레더 신발인데 이 가죽 신, 반스를 사고 나서 너무 행복해했어요.
음.
아, 예쁘다, 너무 예쁘다, 내 스타일이다.
음. 음. 음.
그래서 여기다 좀 예쁘게 그림을 그려야겠다, 내 생각에. 그래서 나름대로 그때 당시에 좀 세련되게 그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렸는데 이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계속 신었죠.
음.
일 년 동안 신으니까 얘가 그지 새끼가 돼버렸네.
네. 자, 요거는 이제 특이하게 박스에다가
네. 아, 네. 이게 제가 원래 잡지에다가 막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서 그러다가 보니까 뭐 보이면 다 그려요.
아, 이런 거 많이 하더라고. 어. 어.
그래서 이 테두리 안에 컨버스를 사가지고 테두리 안에 이제 그려봤어요. 그래가지고 꽉 채워준 캐릭터들을 제 스타일대로 제 스타일의 그림인데 여기 지비지 써있고, 그래서 원래 이렇게 그려놓은 다음에 인스타그램에 태그를 하죠. 컨버스.
봐라. 내가 그렸다.
네, 지비, 네, 그렇지.
어.
지비지. 뭐 얻어 걸려서 뭐 또 뭐 콜라보 할 수 있으면 그런 거를 계속 노리다 보니까 이제 계속 이렇게 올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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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게 되게 똑똑한 것 같은 게 저도 이제 형이 인스타 보면은 그 뭐 잡지 같은 거 되게 유명한 브랜드 그 거기다가 막 그리거든요.
응. 네. 거기선 다양하게 놀 수 있잖아. 음.
그러면은 잘 모르는 사람은 아, 훈이 형이 대박이 나서 이 브랜드랑 콜라보를 하는구나.
이거?
어? 아, 여기랑도 하는구나.
네.
어, 막 그러니까 어, 되게 그 어, 속된 말로 약간 얍삽이죠.
음.
얍삽이 쓰는 거죠.
그쵸, 얍삽이죠.
어, 어, 그래서 마치 콜라보한 것 같이.
어. 마, 마치, 음.
근데 또 굉장히 자연스럽게 녹아 들어가 이렇게.
맞아, 맞아.
마치 컨버스 박스가 이렇게 나온 것 같잖아요. 하지만 그건 아니라는 거.
음, 그죠. 그거 아니라는 거.
예. 하여튼 그런, 그런 거고, 오늘 여기다가는 또 신발을 하나 갖고 나오셨는데 이거는 요즘에 신으시는 신발인가봐요?
네. 아. 뭐 옛날 그지 같은 신발이랑 요즘 거랑 뭐 별반 차이가 없는.
별 차이가 없네요. 예? 이건 그냥, 이건 까만 가죽, 이건 흰 가죽.
별 차이가 없는데, 네, 똑같은 레더. 어휴. 그런데 맞아요. 말 그대로 까만 가죽, 흰 가죽인데 이게 옛날에 신은 신발, 이 요즘에, 아이고, 요즘에 시, 신는 신발입니다. 네, 근데 저 제가 이런 걸 좋아하나, 좋아하네요. 이제 본인, 어, 그러니까 슬립온 스타일을 좋아하네.
슬립온을. 어. 사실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거는 이제 요거 커스텀 해갖고 이런 신발을 구매할 수 있나?
네. 아, 네. 제가 요번에 아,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이 전시도 준비하는 과정에서 같이 터뜨렸죠.
홈페이지.
네, 홈페이지를 만들었어요.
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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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지비지 닷 컴 해가지고 들어가시면 커스텀 할 수 있게끔 사이즈별도 사람들이 쉽게 클릭해서 고를 수 있게끔 다 정리해놔가지고 그 캔버스 재질이죠.
네. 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캔버스 반스나 또 다른 종류의 신발들 그래서 그려서 커스텀으로 해드립니다.
음. 음. 가격대가 어떻게 돼요?
가격대요. 가격도 말하면 되나?
어, 그럼요. 저희는 다 말해도 돼요.
네, 가격은 이런 커스텀은 삼십만 원.
어, 한 켤레니까.
네, 되겠습니다. 네, 한 켤레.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슈덕후를 보고 계시다면 잘 보시고 계신 겁니다. 자, 제가, 어, 이왕 출연을 해, 하기 때문에 제가 신발 하나 갖고 왔어요.
네? 뭐예요? 이런 얘기는 없었잖아.
신발을 하나 사왔어요. 반스 새 거를. 그리고 이거를 뭐 내가 갖고 이런 게 아니고 이백칠십이거든요.
슬립온 나 주려고?
이게 이백칠십인데 남자,
어때, 어떻게 또 슬립온을 사왔어요?
아니 여기다 그리라고요.
대박이다. 내가 좋아하는 슬립온.
네. 이거를 그려서, 어, 그러니까 저렇게 디테일하게 못 그리지.
아, 아, 네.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하지만 슈덕후 출연 기념으로 여기다가 지금 지비지 작가가 뭔가 하나를 그려서 여러분만의 커스텀을 만들어서 이 이백칠십을 어, 저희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 한 분을 골라서 저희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아, 와우. 가네, 가.
그래서 지금부터는 빨리 돌리기가, 어, 들어갈 거니까 일단은 준비하세요, 장비를.
<laughs> 아하. 네, 장비. 저 앞에 있습니다.
어, 장비를, 마커를, 어, 준비해갖고 뭐 금방 그린다 그러더라고요.
아, 장비.
그러니까 여러분들 빨리 돌릴 테니까, 어, 하여튼 뭐 너무 복잡한 거 말고 간단하게 그릴 수 있는 걸로.
네. 네. 간단하게.
자, 완성이 됐습니다. 아, 친분을 이용해서 억지로 제가 그리기 시켜서 신발을, 여러분들을 위한 신발이 완성이 됐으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예쁘죠? 그리고 박스에까지 사인까지 들어간, 어, 박스까지 완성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은 댓글 그리고 청, 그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지금 사실은 여기가 전시하는 데예요. 사실은 우리 방송이 지금 될 때쯤에는 전시가 끝났을 거예요.
아, 그래요?
그래서, 어, 전시가 끝났을 텐데 지비지로 이제 뭐 인스타그램이나, 어, 검색하셔서 항상 이제 또 전시가 있고 하니까, 어, 많이 그, 그거를 해주시고, 이제 마칠 때가 다 됐는데 거의 이제 공식 질문이, 어, 두 개가 있어요.
음. 네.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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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내가 제일 사랑하는 신발에게 영상 편지를, 신발한테 영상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음. 아, 오, 이런 건 또 참신한데?
네, 제, 제가 봤을 때는 그 끝까지 안 봐서 그래요.
나 왜 이런 코너 못 봤지? 아, 그렇구나.
네, 끝에 나와요, 끝에.
아.
마지막 그, 그, 이거, 이거, 이거 집어넣고 이제 그, 이거 저 오래된 신발 있잖아요.
응, 응.
이거 시커먼 거. 어, 나의, 나의 처음을 함께 해준 신발. 이게, 어, 영상 편지를 저 카메라 보시고 한번 띄워주십시오.
아. <clears throat> 음. 자, 하면 되나요?
네.
네. 나의 슬립온 블랙아 반스. 음, 내 인생을 함께 해줘서 고맙다. 지금도 함께 해주지만 그 먼 훗날에 또 한번 내가 이 신발을 신고 비상하리라.
아, 좋습니다.
네.
지금 마지막 질문은 이거예요.
네.
나 후니훈 작가 지비지 인간 정재훈에게 신발이란.
음. 네. 네. 뭐가 많네.
음.
아, 신발이란 오, 패션이자 문화이자 그냥 내가 좋아하는 색깔인
어. 음.
것 같아요.
음.
내가 좋아하는 색을 전 사서 신었으니까.
어. 그러니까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색으로 많이 보는구나.
네네네.
어.
저는 디자인 다음으로는 색.
어.
네.
그래요. 저 어찌됐든 색이 이제는 중요한 사람이 됐으니까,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니까.
네. 내년에는 앨범도 할 거예요.
낼 거야. 어. 그 저희 그 이제 슈덕후 마칠 때가 다 됐는데, 저희 이제 슈덕후 보시는 분들이 저랑 우리, 그러니까 형보다 조금 어리고 나랑 나이대 비슷한 분들이 많아요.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뭐 후니훈 하면, 어, 작가 뭐 지비지도 지비지지만 후니훈 하면 또 기억하시는 모습이 좀 있기 때문에, 어, 이 인터뷰를 마치면서 비트박스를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아. 네. 네.
네.
<laughs> 왜 안 시키나 했다.
네, 네. 조금만 보여주세요. 조금만.
조금, 조금.
네, 조금만. 조금만.
네, 좀 비트박스를 옛날에 좀, 좀 뭐 많이 연습했던 거 해볼게 내가 그럼.
네.
아, 오랜만에 내가 이거를 연습 막 스크래치 소리 난다고 막 이런 연습을 많이 했는데 식상하잖아.
네. 어, 어.
비트박스를 하려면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뭐 이건 좀, 좀 그렇잖아.
북치기?
북치기 박치기 뭐 이거는 좀 그러니까 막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이거는 조금 식상하니까 그 내가 연습했던 거 지금 뭐 비트 비트박서들 들으면 뭐야 이럴 수도 있는데 그때 막 스크래치 낸다고.
네, 네. 네. 네.
자, 뭐였지라? 어. 아.
여러분, 슈덕후는 여기서
북치기 박치기. 비트박스를 잘하려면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후니훈.
안녕히 계세요. 오늘도 슈덕후 재밌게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셨다면은 어, 댓글, 좋아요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구독, 어, 구독 버튼이 생겼죠? 화면 보시면 눌러주면 바로 구독하기 갈 수 있으니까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서 매회 추첨을 통해서 라울에서 증정하는 의류, 그리고 리슈브네이터에서 증정하는 슈케어 상품, 그리고 마지막으로 커리실에서 제공하는 헤어케어 제품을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 바랍니다.